18. 감사를 통한 관계 육성. 이번 장에서는 우리가 아끼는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감사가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당신의 삶에 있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감사를 표현하는 방법과 당신이 그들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를 그들에게 알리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또한 친절과 이해심을 나타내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어떻게 관계를 강화할 수 있는지, 그리고 신뢰와 존중을 키우는 의미 있는 대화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논의할 것입니다. 관계에서 인내심, 용서, 수용을 보여주는 것이 어떻게 더 깊고 만족스러운 우정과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 배우게 됩니다. 이 장을 마치면 여러분은 상호 감사와 기쁨을 창조하는 방식으로 삶의 관계에 영양을 공급하는 도구와 이해를 갖게 될 것입니다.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감사가 중요한 이유. 감사를 통한 관계 육성. 우리 삶에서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은 우리의 전반적인 웰빙과 정신 건강의 핵심입니다. 감사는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면 우리가 더 가까워지고 상호 이해의 분위기가 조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하고 우리가 그들에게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지 알려주면 우리의 관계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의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할 때 진실하고 진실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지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하려고 말하는 것보다 진실하고 정직하게 말하는 것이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감사를 표현할 때는 구체적으로 말하고 그 사람에 대해 감사하는 점을 언급하세요. 그 사람과 그 사람의 자질을 아는 것은 당신이 감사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이를 의미 있는 방식으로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연결을 유지하고 관계를 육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날의 바쁜 세상에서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연락을 유지하는 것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시간을 내어 사람들에게 다가가 관심을 보여주세요. 말이든 몸짓이든 의도적으로 애정을 표현하는 것은 관계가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 감사를 표현할 때 친절하고 이해심 있게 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공감하고 이해하는 것은 더 건강한 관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용서하며 실수가 발생할 수 있음을 인식하십시오. 이를 함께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여기십시오. 주변 사람들의 삶에 관심을 갖고 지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당신을 도와주고 지원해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당신의 여정에 참여한 사람들을 인정하고 그들이 기여한 바를 인정하십시오. 당신의 삶에 변화를 준 사람들에게 솔선하여 진심을 다해 감사를 표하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감사를 표현하십시오. 감사를 통해 관계를 발전시키면 우리 삶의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고 신뢰와 상호 존중을 기반으로 하는 오래 지속되는 유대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노력과 실천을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감사를 통한 관계 육성. 강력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감사의 힘은 큰 역할을 합니다.
감사를 통해 우리는 관계를 발전시키고 다른 사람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고 수용과 이해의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연결을 유지하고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당신이 얼마나 관심을 갖고 있는지 보여주기 위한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오랜 친구와 연락을 유지하거나 의미 있는 대화를 계획하거나 인생의 사람들과 모험을 떠나는 등 시간을 내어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은 당신이 관심을 갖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애정을 표현할 때는 의도적이고 진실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절한 몸짓이나 사려 깊은 칭찬은 사람들에게 그들이 당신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를 보여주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들여 개인의 모든 훌륭한 자질을 인식하는 것도 관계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몸짓 외에도 감사의 말 역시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감사를 말로 표현하는 것은 누군가에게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당신이 너무 자랑스러워요. 또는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감사드립니다와 같은 말은 당신의 관심과 감사를 표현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사람들에게 자신이 소중하다는 것을 보여줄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 편지를 보내거나 작은 선물을 가져오거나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는 등 사람들에게 자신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시간을 들이는 것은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필수적이지만 그것이 지속적인 과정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관계에 투자하려면 시간과 노력, 헌신이 필요합니다. 관계를 더 많이 키우고 감사를 표현할수록 이러한 관계는 더욱 의미 있고 만족스러워질 것입니다. 친절과 이해를 통한 관계 육성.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이해심을 갖는 것은 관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공감하고 주변 사람들의 감정과 경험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연습은 우리 삶의 사람들을 더 이해하고 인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관계를 발전시키려면 상대방의 삶에 관심을 갖고 관심을 갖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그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물어보고 그들이 당신에게 말할 때 진심으로 듣는 것만으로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대화를 서두르지 말고 상대방이 요청하지 않는 한 조언이나 제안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렇다면 반드시 존중하고 지나치게 비판하지 마십시오. 우리 삶의 사람들을 이해할 때 그들의 감정과 경험을 확실히 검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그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인정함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그들과 대화할 수 있으며 당신이 그들의 말을 듣고 지지하기 위해 여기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십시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듣는 것 외에도 어려울 때에도 친절과 관대함을 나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시간을 내어 그 사람 곁에 있어주세요. 이는 친절한 메시지를 보내거나 무언가를 도와주겠다고 제안하는 등의 작은 몸짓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사람들과 계속 연결되도록 노력하는 것도 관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합니다. 시간을 내어 연락하고 편지를 쓰거나 전화나 영상 메시지를 보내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내어 의미 있는 대화에 참여하고 경험을 공유하는 것은 신뢰와 존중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 인내심, 용서, 수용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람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에게 맞게 변할 것이라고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인내하고 친절하며 이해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또한 실수가 삶의 일부로 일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친절과 이해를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관계를 크게 강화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삶 속의 사람들에게 진정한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고 그들의 삶에 관심을 갖고 친절하고 관대하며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시간을 내는 것은 모두 의미 있는 관계를 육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인내심과 용서를 실천하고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강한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중요합니다. 감사를 통한 관계 육성. 당신을 도와주고 지원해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강한 관계를 발전시키고 유지하는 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 삶에 있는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시간을 가질 때 우리는 더욱 만족스럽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는 또한 자존심과 자기애를 키우고 최고의 자신이 되기 위한 필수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도움을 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하는 것은 감사를 표하고 감사를 표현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는 감사를 표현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의 변화를 가져온 사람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는 가족 구성원부터 친구, 선생님, 멘토, 심지어 낯선 사람까지 누구라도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내어 그들의 영향을 인식하고 감사 카드나 작은 선물과 같은 의미 있는 대화나 몸짓을 통해 감사를 표현하세요. 당신의 삶의 변화를 가져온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하는 것 외에도 솔선하여 그들에게 다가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종종 사람들은 두려움이나 자격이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연락을 꺼릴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삶의 변화를 가져왔다는 사실을 알리는 것이 누군가에게 의미할 수 있는 힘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미 있는 방식으로 감사합니다라고 확실히 말하기 위해 먼저 다가가는 것은 연결, 존중, 이해를 촉진할 수 있는 강력한 행동입니다. 감사를 표현할 때 진실하고 진실되게 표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는 귀하의 감사가 진실하고 진심 어린 것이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개인에 대한 깊은 이해와 인식의 장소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 사람에 대해 알아보고 왜 그 사람이 당신에게 중요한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개인의 긍정적인 특성에 초점을 맞추고 의도적으로 감사의 말을 전하세요. 시간을 내어 당신을 도와주고 지원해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함으로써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고 신뢰와 존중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필요할 때 기쁨, 위안, 지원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시간을 내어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좀 더 의미 있는 방식으로 주변 세계와 소통하세요. 의미 있는 대화를 통한 관계 육성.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모든 관계의 기본적인 부분입니다. 이는 신뢰와 존중을 키우는 연결된 대화의 경우 특히 그렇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기꺼이 공유하고 다른 사람의 관점을 듣고 의미 있는 질문을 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방적이고 정직한 태도를 취하는 것이 주변 사람들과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당신의 기분이 좋은지 나쁜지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직면한 문제이든 우스꽝스러운 농담이든 편안하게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세요. 이렇게 하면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고 의미 있는 대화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은 모든 대화의 핵심 요소입니다. 이는 단순히 상대방의 말을 듣는 것 이상을 의미합니다. 열린 마음과 마음으로 상대방의 말을 듣는 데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그 사람에 대해 더 많이 알기 위해 사려 깊은 질문을 하고 그 사람이 하는 말에 대해 감사를 표현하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진정한 관심을 보이는 것은 모든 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두 가지 구성 요소인 신뢰와 존중을 구축합니다. 당신의 말이 어떻게 전달되는지 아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누군가와 대화할 때마다 시간을 내어 자신의 말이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생각해 보십시오. 상대방이 존경받고 가치 있다고 느끼는가, 아니면 중요하지 않고 무시당한다고 느끼는가? 당신이 그들의 의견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다는 사실을 알려주십시오. 그들의 말을 듣고 그들이 하는 말에 대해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신뢰와 존중을 위한 강력한 기반을 구축합니다. 의미 있는 질문을 하는 것은 누군가를 더 잘 알아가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가 자신을 반성하게 만드는 대화로 이어져 더 강한 연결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호기심을 갖고 단순히 예 또는 아니오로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을 하십시오. 대신 상대방이 마음을 열고 자신의 일부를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질문을 하십시오. 대화에 있어 공감과 존중을 보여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이 동의하지 않더라도 상대방의 말을 듣고 이해하고 있음을 상대방에게 알리십시오. 누군가의 생각과 감정에 공감하는 것은 그들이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안전한 환경을 조성할 것입니다. 또한 존중하는 대화를 통해 각 사람은 소중함과 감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려면 단지 옳은 말을 하는 것 이상이 필요합니다. 노력과 의지가 필요합니다. 신뢰와 존중을 구축하는 것의 중요성을 명심하고 자신의 말이 상대방에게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십시오. 시간을 내어 듣고 이해하고 상대방의 관점에 대해 감사함을 표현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신뢰와 존중을 키우는 의미 있는 대화가 형성되어 인생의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감사를 통한 관계 육성. 감사는 의미 있는 삶의 열쇠입니다. 단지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또한 당신의 삶에 있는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감사를 실천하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는지 더 잘 알게 됩니다. 관계를 발전시키는 첫 번째 단계는 관계에서 인내, 용서, 수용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완벽하지 않고 때로는 실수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수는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일 뿐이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최선을 다하기를 기대하는 것은 괜찮지만 모든 사람이 개인이고 자신만의 독특한 특징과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관계에서 수용을 실천한다는 것은 사람들이 자신의 모습을 유지하도록 허용하고 그들이 변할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관계를 발전시키는 두 번째 단계는 서로 다른 감정과 관점을 이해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불일치와 오해가 있기는 쉽지만 상대방의 관점을 듣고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진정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의미 있는 질문을 하고 공감을 표현하는 것은 신뢰와 존중을 키우는 의미 있는 대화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용서를 실천하고 필요할 경우 기꺼이 보상하는 것입니다. 관계는 복잡할 수 있으며 때로는 사람들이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말이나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용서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수가 발생한다는 것을 인식하고 그에 대한 영상임을 지는 것은 더 강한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당신을 도와주고 지지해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변화를 가져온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하는 것은 그들에게 당신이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자신의 삶에 영향을 준 사람들에게 솔선하여 다가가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감사를 표하는 것은 관계를 강화하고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를 통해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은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에서 사람들의 결점에 관계없이 그들을 인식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시간을 내어 관계에서 인내, 용서, 수용을 실천함으로써 의미 있는 대화를 만들고 감사를 표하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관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결론. 이 장에서는 다른 사람들에게 진정한 감사와 친절을 표현하는 것이 어떻게 강하고 양육적인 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지를 강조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자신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리고 당신을 도와주고 지원해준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인내와 용서, 수용을 보여주는 등 관계를 육성하는 방법이 논의되었습니다. 이러한 조치를 취하면 의미 있는 연결이 형성되고 관련자들 사이에 신뢰와 존중이 구축될 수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관계를 발전시킬 때 흔히 저지르는 실수를 조심하세요. 많은 사람들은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어렵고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간단하고 간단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감사의 작은 순간을 인식하고 이를 의미 있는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감사를 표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거나 비용이 많이 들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예상치 못한 포옹일 수도 있고 들어주는 귀일 수도 있고 친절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감사를 표현하는 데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 고마워요라고 말하거나 감사를 표현하는 것을 미룰 수도 있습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것을 미루면 그 몸짓을 완전히 잊어버리게 될 수 있습니다. 감사는 순간순간 표현되어야 한다. 12분만 더 시간을 내어 감사를 표현하면 엄청난 기쁨과 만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감사는 말로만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비언어적 방법은 말로 감사하는 것만큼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미소, 포옹, 손으로 쓴 카드는 모두 따뜻함과 감사를 표현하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더욱이 사람들이 감사의 언어적 표현을 항상 신뢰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때때로 더 진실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오해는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특정한 경우나 시간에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오해는 관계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감사의 표현은 정기적으로 또는 필요할 때 해야 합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방법도 개인에 맞춰야 합니다. 관심을 보여주기 위해 질문을 하거나 감사의 표시를 보내는 것은 많은 것을 말해주는 감사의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거나 성취감을 느끼지 못할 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감사의 표현은 어려운 순간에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황이 이상적이지 않더라도 모든 상황에서 감사할 여러 가지를 찾는 것이 가능합니다. 더욱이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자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방법이 될 수 있으며 심지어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